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은혜를 사모해서 주님 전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부터 우리 교회에 단기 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팬데믹으로 인해서 3년 동안 이렇게 선교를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많은 분들이 동참하셔서 현재 미국 원주민 선교와 단기 선교와 또 말라위 지역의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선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주간에 우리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이번에 몽족이 거주하고 있는 프레즈노에 다녀왔습니다. 몽족 들어보셨습니까? 네, 몽족은요, 잠깐 소개를 드린다면 중국 남부 지역의 그 베트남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라오스, 미얀마 국경에 살고 있는 소수 민족인데요. 이 민족은 특별히 베트남전이 있었을 때 미국과 민주주의를 지향하면서 그들의 편이 되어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그 땅이 공산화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핍박과 고통을 받고 이제 더 이상 거기에서 살 수가 없어서 망명을 신청을 해요. 그래서 이제 세계 곳곳에 난민으로 이렇게 망명이 받아들여졌는데 1970년대에 미국 땅에도 프레즈노에 6만 명 가량이 왔다고 해요. 근데 지금 현재는 한 25만 명 정도가 미국에 거주하고 있고요. 저희 몽족 이번에 단기 선교팀은 VBS를 포함해서 한방 사역을 통해서, 또 VBS를 통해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또 한방 사역을 통해서는 성인들에게 치유와 복음을 전하고 왔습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이 이번에 많이 가셨고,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 우리 자녀들 데리고 또 선교에 휴가를 내셔서 이렇게 오셨어요. 시간과 정성과 열정을 가지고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섬기고 이렇게 작은 천국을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여러 몇 분의 교역자들과 장년들 그리고 청년들이 자녀들까지 또 3세대가 함께 가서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또 필요한 일이 있으면 뭐든지 또 서로 섬기려고 했었는데요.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되이 섬길 뿐 아니라 서로 돌아보는 그 사랑의 모습을 느끼면서 참 은혜가 있었고 감사했습니다.
돌아오면서 느낀 것이 있었다면 그것이 무엇이었냐면은, 나 스스로 내가 가진 것은 너무 작고 미약하지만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느끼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구나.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천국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돌아왔는데, 귀한 은혜의 시간들을 허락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선교를 이번에 준비하고 또 갔다 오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 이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과 32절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는 매우 작은 것이 하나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 겨자씨입니다. 실제 눈으로 보게 되더라도 매우 작은 것, 아주 작은 물질이죠. 그 작은 것을 가지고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일 듯 말 듯한 그 작은 씨가, 그 겨자씨가 시작은 매우 미약하지만 땅에 심겨졌을 때 천국과 같이 크게 확장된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비유가 기록된 본문은 마태복음 13장인데 이 13장에 보시면 여러 가지 천국 비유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천국 비유가 기록되어 있냐면 씨 뿌리는 비유, 좋은 땅, 또 길가 돌짝, 가시덤불 비롯해서 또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 그물 비유, 이렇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여러 사역을 하셨죠. 병 고치는 사역도 하셨고 또 많은 사역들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이 무엇이었냐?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는 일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과 23절 말씀인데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또 한 구절 23절 말씀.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 18절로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보면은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알고 있는 그 말씀들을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어야 하는가, 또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이 팔복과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예를 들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 천국은요, 사람이 죽어서 가는 어떤 공간적인 개념의 천국일 수도 있지만 그 종말론적인 어떤 개념의 천국뿐만 아니라 실제 사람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리고 또 이루어질 수 있는 천국을 의미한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읽으신 본문이 마태복음 13장에 기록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곳에 보면 천국의 비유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개 되어 있는데, 이 본문 속에 보면 천국은 이와 같다라는 표현을 예수님께서 많이 하셨어요. 그 구절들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24절에 보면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네, 그 다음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천국을 너무 멀리 떨어진 어떤 판타스틱한 어떤 이상적인 판타지의 모습을 가지고 그려낸 것이 아니고, 설명한 것이 아니고, 일상적인 소재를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바로 이 땅에서, 이곳에서 천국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될 수가 있고요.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일터와 삶의 현장이 바로 천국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읽으신 이 겨자씨의 비유, 얼마나 소소하고 평범한 것입니까? 하지만 그 속에 천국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 놀랍지 않으십니까? 예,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겨자씨의 비유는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계실까요?
여러분 혹시 실제로 겨자씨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학창 시절에 어떤 분이 이스라엘 여행을 갔다 오시면서 감람나무 잎사귀 하나랑 겨자씨 하나를 이렇게 코팅을 해가지고 저에게 선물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얼마나 작은 씨앗이었던지 저는 아직도 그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그 겨자씨보다 더 작은 씨앗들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겨자씨보다 더 작은 씨앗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라고 말씀드릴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겨자씨라는 것은 예수님 당시에는 가장 작은 것을 상징하는 어떤 씨앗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물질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은 작은 것을 비유할 때 이 겨자씨와 같다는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네, 그런데 오늘 이 작은 겨자씨 한 알이 땅에 심겨졌을 때 풀보다 커지고 큰 나무가 되어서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커지는지 아십니까? 사람이 말을 타면 말 위에 앉은 그 사람보다 더 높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3.5m에서 4m 정도가 되는데요. 저는 상상을 하기를 제 키만큼만 돼도 좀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키의 2배가 된다고 하니까 상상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가능할 수 있을까요? 사실 겨자씨는요, 그 생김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래알 비슷합니다. 모래알. 예, 조금 모래가 이제 조금 커야 되겠지만은 모래알과 비슷한데 그 크기와 모양이 닮았어요, 모래와. 그런데 모래와 차이점이 있다면 그 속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모래에는 생명이 있나요? 없죠. 하지만 겨자씨 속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은 눈에 보일까요? 그렇지 않죠. 아무런 움직임도 느껴짐도 없습니다. 단지 그 씨앗 속에 감추어져 있을 뿐이에요. 하지만 생명을 품고 있는 그 씨앗 하나가 땅에 심겨졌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모래는요, 아무리 많은 양을 땅에 파묻는다고 해도 아무런 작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겨자씨는 한 알만 옳게 심겨졌다고 한다면 그것이 순리대로 자라기만 하면 자기 씨의 모습보다 수천 배, 수만 배의 모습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고 자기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겨자씨 한 알이 땅에 묻힌다는 것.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어둡고 캄캄하고 보이지 않는 답답함과 숨을 쉴 수 없을 것 같은 막막한 느낌을 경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밖에 있었을 때는 햇빛 속에서 비추어지는 어떤 작은 알갱이로 보여지기도 했는데, 이제는 땅 속에 들어가서 아무 흔적조차 없어지는 무의미하게 여겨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상태이죠. 하지만 그 씨가 땅에 심겨 죽음을 경험할 때에 그 속에 있는 생명력이 그를 변화시키고 자라게 만듭니다. 오늘 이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 깨달을 수 있는 진리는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그 속에 담긴 생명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겨자씨의 생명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12장 24절에 예수님이 전하신 밀알에 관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되어지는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서 모든 죄인들을 살려내시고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신 후에 우리 마음은 예수님이 거하시는 곳이 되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뿌려지게 될 때에 그곳이 바로 천국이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내 속에 머물고 있던 죄악, 감추고 싶었던 부끄러운 죄들이 말씀 앞에서 싸우게 되면서 빛이 어두움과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것처럼 모든 죄악이 떠나가게 되고 주님이 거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비록 우리가 이 땅을 살 때에 여러 어려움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낙심되는 상황을 만나기도 해요. 때로는 원치 않는 질병으로 힘겨운 시간을 지낼 때가 있습니다. 또한 사단은요, 늘 고통과 유혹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실수해서 넘어뜨리게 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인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 어려움들을 인내하게 하시고 견뎌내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사랑과 그 능력으로 인하여 두려움을 평강으로 바뀌게 하시며 어떤 시험과 유혹이 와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고 우리의 현재 속에서 점점 자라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 때문에 천국을 맛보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우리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한 어떠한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시는데요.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 속에 계신 우리 예수님 그 생명으로 인해서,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너무나도 사랑해 주셔서 늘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셔서 천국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천국이 이루어지고 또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있는 가정이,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천국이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 속에 담아서 천국을 이루어 살아가시는 우리 남가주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또 두 번째 우리 이 말씀 겨자씨 비유가 주시는 은혜는요, 이 겨자씨처럼 작은 것, 작은 섬김을 통해 시작되지만 천국은요 크게 확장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축복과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이 겨자씨 비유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극히 작게 시작해서 크게 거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것을 맡기신다는 축복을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성경의 말씀들을 들여다보면 예수님은 아주 작은 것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많은 양들보다 잃어버린 한 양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또 많은 물질보다 예수님은 과부의 엽전 두 닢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어린 아이가 드린 작은 도시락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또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바로 천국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번 몽족 선교에서 부모님과 함께 선교지에 따라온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곳 현지 아이들을 돌보는 것을 보면서 참 마음이 뭉클했는데, 어린 아이들이 울 때에 가서 계속 안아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작은 천국을 보았고요. 또 누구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굳은 일 하나하나를 묵묵히 행하시는 우리 팀원들 모습에서 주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번져가고 있음을 우리 모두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의 출발은 왕궁이 아니었습니다. 지극히 작고 작은 고을 베들레헴이었어요. 화려한 예루살렘이나 대도시가 아닙니다. 그리고 집이 아닌 여인숙의 마구간이었습니다. 유명하지 않은 동네 나사렛에서 자라나셨고 한 목수의 아들로 성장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어부들과 서민들이 살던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학벌, 지위, 신분 모두 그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어부들, 죄인으로 여겼던 세리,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다혈질적인 형제들, 어느 하나 인간적으로 볼 때 자랑할 만한 커리어가 그렇게 거의 없는 자들을 제자로 선택하셨어요. 숫자도 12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고관들과 귀족들을 사귀면서 어떤 누군가의 도움을 입으며 복음을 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창녀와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초대교회는 어떻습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은 핍박 속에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카타콤이라는 지하 동굴을 파서 숨어서 생활하기도 했고, 때로는 감옥에 갇히고 때로는 사자의 밥이 되기도 했습니다. 모진 학대와 고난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 기독교는요, 잡초처럼 무성하게 자라났습니다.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를 죽였던 로마의 국교가 되었어요. 복음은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온 대륙으로 확장하면서 허다한 무리의 수를 셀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2022년 세계 선교 통계 발표에 의하면 세계 총 인구가 79억 5천만 명인데 그 중에 3분의 1 정도인 25억 6천만 명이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그 복음의 역사가 계속해서 오늘도 일어나고 있죠. 이름도 없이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여러 선교지에서 뿌려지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루어 가십니다. 또한 그렇게 되기를 꿈꾸시고 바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어떻게 성장하고 쓰임받게 되리라 하는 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에서 우리는요, 또 상상할 수 없는 생애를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또 그렇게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10대 때에 이 미국 땅에 와서 살게 된다는 것을 상상해 보신 분이 계십니까? 저는요, 미국에 와서 산다는 것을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음악 공부를 위해서 독일에 가서 7년 정도 독일 말을 하면서 유학을 했는데 그것도 저한테는 매우 놀라운 일이었는데 그 이후에 미국에 와서 신학을 하고 이 남가주 사랑의 교회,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이나 나의 자녀 혹은 내가 사랑하고 기도하는 어떤 대상이 지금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여겨져서 답답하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내 마음처럼 잘 되지 않고 혹여 방황하고 있는 것처럼 여겨져서 그 모습 때문에 실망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시 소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그래서 낙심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또 우리 자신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올려드리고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 미래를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소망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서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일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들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일꾼들로 우리의 자녀들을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아주 작은 일을 한다고 실망하거나 한탄하지 않아야 합니다. 겨자씨가 어둡고 깜깜한 땅 속에 묻혀져 있을 때는 아무도 몰라준 그런 상태로 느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도 모르게 성장하고 큰 나무가 됩니다. 한 알의 겨자씨는 어떤 아우성과 어떤 외침을 하고 있진 않았지만 천국은 내가 의식하지 않았던 그곳에서 조용하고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매우 작고 열매가 보이지 않아서 낙심하고 계신다면 그 작은 일을 하는 그 바로 그 순간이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일을 순종하는 자에게 반드시 주님의 축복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천국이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겨자씨처럼 예수님의 생명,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심겨졌다고 한다면 비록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 하는데요. 성도님들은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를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100여 년 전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한국 땅을 찾아가서 씨앗을 뿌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100년 후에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열매가 한국 땅에 맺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이 세계에 제일 많이 보내는 미국 다음으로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는 그 사람의 헌신이 중국을 변화시켰고 윌리엄 캐리를 통해서 인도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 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지금도 얼마나 많은 선교사님들 무명의 이름 없이 또 복음을 위해서 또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선교사님들, 그 열매를 바라보며 그의 삶을 드리고 있는데요. 또 오늘도 주일학교 교사로, 또 새벽부터 예배를 섬기기 위해서 남들이 잠든 시간에 나와서 충성되이 예배를 섬기는 우리 찬양대원, 찬양팀원들, 강단에 카메라를 잡으면서 또 예배 안내와 강단 꽃꽂이로 섬기면서 주일에 뜨거운 태양빛에 교회 주차장에서 파킹으로 돕는 우리 한 사람으로서 주일 새벽 성도들을 위해 커피를 만드시고 음식을 만드시는 한 성도님으로서 또 사랑하는 순원들을 위해 늘 기도와 사랑으로 헌신하시고 말없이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시는 우리 순장 순모님들로서 묵묵하게 자기 자리에 심기어져서 주님의 생명으로 섬기고 계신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60장 22절 말씀입니다. 그 작은 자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땅에 심겨진 겨자씨 한 알처럼 우리의 작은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천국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귀한 주님의 제자들로 서시는 우리 남가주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